그러면 그렇게 두통이 왔을 때 장기적으로 복용을 해도 되는지랑.
두통은 병이다. 요 개념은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퍼센트쯤 적으시고 십 퍼센트쯤 갖고 오십니다.
네.
네, 정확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탄성심병원 신경과 장민욱입니다.
간호사 이지선입니다.
신경과 조수진입니다.
신경과 조수진 과장님이시죠. 신경과 과장님이시기도 하지만 대한두통학회의 회장님이시기도 합니다. 저도 외래에서 두통 환자분들을 많이 보지만 이 과장님한테 <laughs> 제가 더 많이 기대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과장님 통해서 더 많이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머리만 아프다 그러면 이렇게 목 위에 있는 구조물이 아프면 다 그냥 두통이라고 하면 되는 거죠.
어, 예, 그게 더 쉽습니다. 여기 목부터 해서 이 윗부분이 아프면 두통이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전체적인 안면통까지 포함해서 두통으로 생각하고 시작하는 게 제일 쉽습니다.
네. 네. 그러면 대표적으로 이런 두통의 종류를 좀 나눠본다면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세상에 제가 이제 의과대학을 다 같이 나오고 간호대학을 나왔지만 의과대학 교과서를 보면 그 많은 질환, 이 두통이 없는 병이 별로 없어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두통은 다른 원인이 있는 두통과 두통 자체가 원인인 질환, 이렇게 두 개를 구분하면 쉽습니다.
어,
왜냐하면 그게 따라 치료도 원인이 있으면 원인 질환을 좀 치료해야 될 거고, 두통 자체가 원인이면 이 자체를 치료해야 되는데 맨날 원인만 찾고 치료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두 가지를 분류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러면 그렇게 두통이 왔을 때 근데 사람들이 이제 약을 또 계속 먹으면 장기적으로 복용을 해도 되는지랑 약 말고도 이렇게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두통은 어떻게 보면 증상이거든요. 배고프다와 같은 증상이에요. 어떻게 보면 좀 아파도 참아봐, 힘든 걸 견뎌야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두통 자체는 증상이지만 두통 질환이 있고 대표적인 편두통은 병이다.
음,
가 첫 번째예요.
네.
그 다음에 필요할 때 맞는 약을 먹는 것도 아무 약이나 먹어서는 안 되고 그냥 약만 먹는 게 아니라는 것. 약이 제일 쉬워서 먹으라는 거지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으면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어, 음.
단지 두통을 위해서 치료를 해야 한다. 두통은 병이다. 요 개념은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실 또 한 축으로 정말 많은 두통 중에 하나가 이 스트레스로부터 인해서 머리가 지끈거리는 것도 이 두통의 한 종류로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스트레스가 두통의 원인이냐예요.
네.
이 세 명이 똑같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네네.
근데 어떤 사람은 머리가 아프고 어떤 사람은 머리가 안 아플 때 이거를 스트레스를 원인이라고 말을 할 거냐, 얘를 딱 원인이라고 찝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느냐. 아,
두통 자체가 원인인 병을 크게 넷으로 구분을 합니다.
네네.
하나는 편두통, 하나가 긴장형 두통, 또 하나가 우리 병원에 좀 유난히 많이 오시는 삼 차 자율신경 두통, 기타 등등 모든 원발 두통.
네.
이 나머지 몽땅 다에 뭐가 속하나 하면은 성관계를 갖다가 머리 아프신 분도 있어요.
네, 네. 음, 맞아.
그래서 성관계 두통, 하다못해 수면 두통, 자다가 머리 아픈 두통도 있고, 이렇게 넷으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네. 어. 아, 선생님 혹시 두통 좀 겪으세요?
저는 가끔 이렇게 계속 장시간 컴퓨터 화면 보고 그러다 보니까 요 목 때문에 좀 오나 싶을 때가 종종 있긴 해요.
아,
그럼 이제 뒤에 뻐근하다거나
네. 그럴 때 어떻게 해결하세요, 선생님?
생각을 안 하려고 할 때가 있거나 심호흡을 한번 해요.
네. 네. 아, 심호흡. 어떻게 해요?
네, 그냥 하, 그래, 응.
아, 그렇게 해요?
<laughs> 네, 좀.
어, 어떤가? 이런 방법도 괜찮은 방법인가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 우리가 비약물 치료로 할 때 몇 가지 치료법들이 이제 인정받는 치료가 있는데, 이제 이완 치료 라고 해서 이제 환자들이 어떤 게 자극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근전도 같은 걸 붙이고 이제 본인이 이완하면 근전도가 약해지는 걸 피드백하는 바이오 피드백이라고 하죠.
어, 네, 네, 네. 네.
이런 치료가 있고, 저희 병원에서도 한번 연구를 한 적이 있긴 한데 인지행동 치료. 뭐 내가 머리가 아파요, 아파요, 약 먹을까 말까, 약 먹을까 말까 이것만 고민하고 있으면 더 악화되거든요. 그게 아니라 아, 요게 있으면 좀 있으면 나을 거고, 나는 지금 잠깐 나의 관심을 돌리기 위해서 뭐 물을 먹는다든지 잠시 이 환경에 벗어난다.
아. 아.
이런 식의 행동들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어. 야, 그러면 이 두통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잘 알고 또 이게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 것인지, 내가 약을 언제 먹어야 될 것인지 미리미리 좀 알고 대처하고 계획을 잡아두는 것도 좋겠네요.
아주 중요해요. 저 진짜 군대 가는 아들 중에 편두통 환자 있으면 좀 미리미리 오시도록 부탁을 드리는데, 그걸 안 하시고 군대 가서 땀 뻘뻘 흘리고 훈련하고 그다음에 시끄러운 데서 잠 못 자고 이러니까 두통이 도져서 그래서 오는 거예요.
아, 네. 더 심해지죠. 음.
군대 가는 아들이 두통이 있으시면 꼭 한번 오시도록 권고하고, 가끔은 이제 시험 볼 때 시험 전날 밤새지 말고 시험 끝나고서 계속 공부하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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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냐하면 그 규칙성이 깨지는 게 굉장히 머리가 아파서 시험 끝나고 딱 긴장 풀리는 순간 그때부터 아주 오부지게 아픈 사람이 하나 유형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밤새면 머리 아프기 때문에 밤 열심히 새고 시험 보러 들어가서 머리 너무 아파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서 또 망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머리 아플 때 먹을 약을 미리 미리 확인해 보도록 권고를 해요.
네. 네. 어. 네. 어. 네. 그렇죠. 그럼 시험 또 다 망치죠. 네. 아, 네.
안 아프면 좋겠지만 한 번도 안 먹어본 약은 절대로 수능 때 먹으면 안 돼요.
아, 수능, 음, 네.
이제 두통 환자분들이 아까 뭐 아까 군대 입대 뭐 시험도 얘기했지만 가족 행사와 여행도 또 두통에 취약한 조건이 돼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은 자기는 달나라 여행 갈 때 딱 한 가지만 챙겨 가라면 난 편두통 약을 들고 가겠다. <laughs> 그래서 그런 규칙적인 생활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환자들한테는 제가 이제 지금 갖고 왔는데 <laughs> 이게 두통일기라는 걸 이렇게 적도록 권고합니다.
네. 아, 일기요?
그래서 일기, 일 년에 내가 언제나 아팠는지 보면 어떤 분들은 봄에만 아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분은 주말에만 아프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월경 때만 아픈 분도 있을 수 있겠고, 또 그리고 그 다음에 환자분이 항상 약을 먹을까 말까 고민하시면 아, 원하는 걸 하시라고.
아, 네. 어. 네.
머리가 아플 때 그럼 물을 먹어보시고 물 먹었을 때 두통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당신 성공률을 체크하시라고.
어. 네.
그리고 이제 전 두통을 아까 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전 가끔 산불 같다고 생각을 해요.
산불이요?
산불.
네.
이게 딱 번지면 쫙 하고 불이 번졌다가 이제 그 산 다 태우고 나면 꺼져요.
아, 그렇죠.
예, 언젠가는 꺼져요.
언젠간 꺼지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산불을 잡을 때 진짜 어쩔 때 막 초기에는 막 그냥 헬기도 동원해서 끄지만 도저히 안 되면 그 옆에 있는 나무 다 자르고 기다리잖아요.
아, 그렇죠. 더 번지지 않게 기다리죠, 그냥.
뭐 그렇게 더 번지지 않게. 예, 그래서 이제 좀 심해진 상태에서는 약을 좀 세게 먹도록 권고하고, 이미 한 삼 일쯤 됐으면 아유 아무 약 먹어도 효과 없어요. 그냥 두세요. 때 되면 나을 거예요. 근데 두통 환자한테서 제일 중요한 믿음 중에 하나가 짧게도 좋아지지만 이 두통은 때가 되면 날 거예요. 아, 그리고 요즘은 이게 일기를 드리면은 이십 퍼센트쯤 적으시고 십 퍼센트쯤 갖고 오십니다.
네. 네. <laughs>
네, 정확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플을 하나 만들었어요.
오, 네.
두통학회에서 두통 일기 어플을 만들었고, 그래서 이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좋네요.
혹시 제가 설명 잘 못 드리는 것도 두통 환자를 홈페이지를 저희가 따로 만들었어요.
네. 아, 네네네.
학회 말고. 좀 사실 좀 제목이 그렇긴 한데 두통 없는 행복한 세상, 그런 세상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저희가 계속 이렇게 내용을 올리거든요. 새로운 내용들을.
네.
거기서 좀 이해를 하시면은 훨씬 좀 나을 것 같아서.
어. 네. 아, 이 두통이 또 안 일어나게 하려면 나만의 생활 환경을 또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뭐 어떤가요? 수면이라든지 또 물 마시는 습관이나 이런 거 도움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규칙적인 생활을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네.
그 외에 할 수 있는 걸로는 규칙적인 운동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운동 열심히 하시죠?
저는 정말 좋아하죠. 자전거도 많이 타고.
운동 하시죠?
저는 운동파는 아니어서. <laughs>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운동파와 운동파가 아닌 사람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편두통 환자들은 운동파가 아닙니다.
네.
어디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게 환자분 탓이 아니라 이렇게 산소를 흡입하는 능력이 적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 등산을 가면은 이제 힘들면 하품을 그렇게 많이 해요.
아,
계속 하품하다가 이 상태에서도 저보고 더 심한 운동을 하라면 그 다음에 머리가 아픈 거예요.
네. 아,
근데 그러기 때문에 편두통 환자에게 저희는 운동하라고 권고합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 수분 섭취 굉장히 중요하고요. 잠자는 암막 커튼, 그다음에 귀마개, 그런 환경들에 대한 조치도 중요할 것 같고요.
아.
다양한 운동으로 한 십 년쯤 하시면 효과가 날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두통의 종류와 원인, 실제 생활에서의 주의할 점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두통의 치료, 그리고 또 두통에 대해서 각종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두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다음 시간도 놓치지 말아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